아파트, 상가, 사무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오늘의 인테리어 현장은 무채색 베이스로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의 현장에 동양적인 느낌을 살짝 곁들인 반여 센텀 SK뷰 54평입니다. 자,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고급스러운 첫인상을 만들어주는 현관입니다. 깔끔한 무채색 베이스와 다르게 동양미가 느껴지는 중문을 설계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는데요. 중문은 양개형 중문으로 간살 디자인을 넣어 동양적인 느낌을 더해주었습니다. 현관 바닥은 600에 600각 타일을 시공하였으며 현관장을 하부 띄움 구조로 시공한 뒤 간접 조명을 더했습니다. 동양적인 느낌의 중문이 현관과 잘 어우러진 모습이네요. 깔끔하게 정돈된 복도를 지나면 거실로 이어지는데요. 따로 확장을 하지 않고 기존의 공간을 그대로 살려준 거실입니다. 50평대의 넓은 현장이기 때문에 따로 확장 없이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었네요. 무채색의 화이트로 깔끔하면서 확장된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가구나 소품을 활용하기 좋은 거실이 되었네요. 거실만큼이나 확장감이 느껴지는 주방입니다. 디귿자 구조로 수납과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부족함이 없도록 설계하였는데요. 화이트 베이스로 깔끔하게 표현하였고 밝은 조명으로 어둡지 않게 주방 조도를 맞춰주었습니다. 주방은 특이하게도 기둥을 가지고 있는 구조라 기둥을 없애지 않고 그대로 살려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가구를 주방 구조에 맞춰 제작하여 불편하지 않게 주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과 서브룸 모두 단정하게 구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과 톤을 맞춰준 느낌인데요. 천장에는 밝은 조명을 시공하였으며 공간을 확장하여 기존보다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구성하여 가구나 소품을 활용하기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거실 욕실에 들어가기 전 건식으로 간편하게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세안이나 손을 씻는 등 활동을 할 수도 있고 화장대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독특한 공간 활용이 눈에 띄는 부분이네요. 거실 욕실은 밝은 베이지 색상의 타일로 전체적으로 환하게 구성하였습니다. 넓은 공간에 따로 나누지 않고 욕조와 샤워 수전을 두었으며 세면대 또한 공간을 분리하지 않고 연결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을 나누어 샤워 시 물이 튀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50평대 넓은 평수를 깔끔하면서도 실용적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한 반여 센텀 SK뷰 54평 현장이었습니다. 넓은 공간이지만 미니멀한 화이트톤의 디자인을 생각하신다면 참고하시기 좋은 인테리어 현장이었습니다. 고객 취향에 맞춰 다양한 디자인을 선보이는 필립에서 인테리어 맞춤 컨설팅을 받아보세요.
필립 인테리어.